설 전날 밤. 메뜨레이가 말했다. 영생하지 못할 재산을 가지고 무엇을 하겠습니까? 고귀한 당신께서 알고 계신 그것을 제게 말씀해 주십시오. 야져발끼야가 말했다. 그대는 내게 항상 사랑스러운 사람이더니 오늘도 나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말을 하는구려. 이리와 앉으시오. 내가 그대에게 설명해 주겠소. 메뜨레이와 야져발끼야의 위 대화를 나는 좋아한다. 조금만 들여다보면 메뜨레이가 재산 즉 요즘 막말로 돈이 많은 것을 알 수 있다. 그런 그는 더 많은 재물 욕심을 부리지 않고 영생에 알고자 하거나 또는 매달리려고 현자 야져발끼야를 찾아가 물었다. 내가 이들의 대화를 좋아하는 것은 사실이다. 세상의 모든 궁금증에서 영생과 재산에 대해 물은 질문자의 말도 좋지만 응답자의 말이 더욱 좋다. 그대는 내게 항상 사랑스러운 사람이더니 매우 시적이다. 사랑의 언어를 밤낮 추구하는 감성적인 시인이라 할지라도 이렇듯 매력적인 시어 짓기는 쉽지 않다. 바로 야져발끼야의 이 부분의 말을 들으면 나는 눈과 마음이 멀고 오로지 귀만 살아있는 것 같다. 누군가에게 또 다른 누군가가 항상 사랑스럽게 할 수 있을까? 매우 힘든 이것이 가능하면 사랑스러움을 받는 사람의 행복은 하늘을 찌를 것 같을 것이고 그 행복을 주는 사람도 그에 버금갈 것이다. 기분이 매우 좋거나 한 잔 술로 말미암아 고조되거나 가슴이 풀어지는 그리움에 못 이기거나 이성을 뒷전에 두고 맹목적인 사랑에 빠졌거나 해서 어쩌다 한 번도 이렇듯 멋진 말을 하기도 어렵다. 그런데 늘 항상 누군가가 당신을 또는 나를 사랑스럽게 한다고 생각해보라. 더는 부러울 것이 무엇이며 더는 바랄 게 무엇이겠는가? 브리하다란야카 우파니샤드에 나오는 말을 인용한 것을 이제 말하고자 한다. 어떤 사람이 보낸 문자를 읽는 순간 메뜨레이와 야져발끼야의 대화가 생각났다.
설날에 날씨가 풀려서 다행이네요. 전 상주 근처 큰 집에 내려와 있어요. 선생님도 설날 복 많이 받으시고 남은 겨울도 뜻깊게 보내세요. 젊은 친구가 또 잊지 않고 설을 하루 앞두고 소식을 전해온 것이다. 모든 이에게 의미 있는 날이거나 몹시 추웠던 올겨울의 지난날의 어느 정점 밤이거나 이 밤처럼 이따금 소식을 전하는 이 젊은 친구가 보낸 간단한 문자에서 왜 내가 야져발끼야의 그대는 내게 항상 사랑스러운 사람이더니 라는 말과 연관지으려 하는지는 나 자신도 모르겠다. 한 단락을 통째 묶으면 이해가 안 되는 이 말에서 한 단어만 족집게로 쏙 빼보자. 항상이다. 이제 이해가 된다. 간혹이 아닌 항상을 문자를 보낸 젊은 친구에게 적용해도 마땅하다. 그 사람은 늘 항상 변함이 없다 라는 말을 하려면 적어도 그 사람이 변덕맞지 않다는 뜻이다. 별로 어렵지도 않은 변덕 대신 이랬다 저랬다로 대체하여 사람에게 적용하면 그런 사람을 좋아할 사람이 누가 있겠는가? 이랬다 저랬다의 결과가 더 나은 쪽이어도 마찬가지다. 남과의 관계에서 내가 제일 비중을 두는 것이 바로 항상이다. 뜻이 통하는 항상을 변함없다로 바꾸어 늘 변함이 없는 사람을 찾고자 하고 찾은 사람은 늘 옆에 두고자 하는 욕심이 나는 매우 강하다. 남에게서 이렇듯 어려운 것을 요구하려면 나 자신에게도 그런 자질이 있느냐? 검토해야 하는데 그렇지 않은 것 같다. 모순된 두 생각에 억지로 타당성을 부여하려는 듯한 내 생각은 그래도 마찬가지다. 이것에 대해 좀 더 생각을 할 때였다. 요란하게 이안점 뚜껑을 두드리는 소리가 났다. 바람이 한 짓이 아니란 생각에서 일어나 그쪽으로 갈 때 뚜껑이 스르르 위로 들려졌다. 이거 받아. 뭔데? 청정지역인 이곳의 밤은 매우 어둡다. 산에 가려 보이지 않아도 금몸달이 있다면 이렇듯 어둡지는 않을 것이다. 대자연의 먹물을 뿌린 듯한 어둠을 뚫고 유령처럼 나타난 사람이 보따리를 구멍으로 밀어올렸다. 혼자라고 궁상 떨지 말라고 설 음식 챙겨왔어. 왔으면 올라와 세배할 것이지. 식구들이 차에서 기다려 고향 가는 길에 잠깐 들렸거든. 그렇담 얼른 가지 않고 왜 변명을 해.
내 생각 같아서는 그가 가족들과 함께 잠시 쉬었다 갔으면 했으나 찌든 담배 냄새와 혼자 사는 남자 냄새를 그의 가족에게 적극적으로 맡게 할 용기가 없어 유령 행세하는 사람을 그냥 가게 놔두고 보따리를 펼쳤다. 잡채, 돈베기, 동태와 배추전 따위다. 그저께 시내에 가서 사온 막걸리 몇 병이 마침 있었다. 이 지방 저 지방에서 만든 막걸리를 번갈아 먹으며 돈베기를 먼저 안주로 먹었다. 내 기억에 의하면 어렸을 적 설이 다가오면 돈베기부터 사서 반듯하게 썰어 쌀이 고치에 괴산적을 하는 것을 보았다. 그렇게 만든 산적을 설 차례를 지내고 나서 맨 먼저 입에 넣은 음식으로 만들 정도로 나는 돈베기 산적을 좋아했다. 절임 바닷고기인 돈베기 산적은 설이 지나 한동안 훌륭한 밑반찬이 되었다. 정지 또는 쇠염을 아궁이 장작불에 구우면 약간 쉰 듯 쾌쾌한 냄새 나는 짠 그 맛이 돈베기의 참맛이었다. 그때처럼 짜지 않고 심심한 돈베기와 막걸리가 찰떡궁합이다. 어린 시절 어른들이 자로 잰 듯 네 귀퉁이 반듯하게 손질해서 꼬치한 것이 아니지만 오랜만에 먹는 돈베기 맛이 참 좋다. 이 음식을 불이 나게 전하고 사라진 사람에 대해서도 야져발끼야의 말을 적용해도 큰 무리가 따르지 않는다. 변함이 없는 사람이다. 설 전날 밤, 오늘은 운이 좋아 항상이란 말을 붙이기에 아깝지 않은 두 사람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사랑스러운 면도 있지만 나 자신이 사랑스럽기까지 하다. 낮에는 설을 하루 앞두고 어제 오늘 내일이란 시간의 단위에 불과하다고 해서 설에 대한 잡생각을 마음에서 빼버리려고 노력했다. 그런데 이들을 통하여 설이란 사실을 인식했는데도 지난 어느 설 전날 밤보다 마음이 평온하다. 돈베기와 몇 가지 부침개 및 막걸리가 있어서가 아니다. 설을 맞는 무딘 감정이 담금질이 잘 되어 간다는 증거다. 설날 아침 즐거운 마음으로 떡국을 끓여 먹고 산길을 걷는데 두 마리 산새가 멀리서 주거니 받거니 운다. 아들 죽고 며느리 죽고 하나 설날 아침 즐거워라 9999 새의 언어를 한국어로 해석한 말이다. 이 일대에서 산비둘기 소리가 잘 들리지 않는데 설날 아침에 두 마리가 멀어도 너무 멀리서 사랑 노래를 한다. 산비둘기를 휘파람으로 따라할 때 휴대폰이 요란하게 울렸다. muhak아. 오늘도 일하제? 새해 복 많이 받아라. 초소에 올라 올해는 먼저 세배하려던 생각이 또 글렀다. 늘 변함없는 사람이다. 2011년 2월 3일.
글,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인, muhak. 낭독, 글 읽어주는 강지식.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